준서.
찌.
박준서.
오야메.
하와유 해봐.
하야위.
<laughs>
하야위.
하와유 해봐.
하야위.
아니, 하와유.
하야이. 하야이.
이건 뭐야?
어, 하와이.
Green.
Green.
이거.
하와이.
Blue.
아니야, 하야이.
Blue.
Blue.
Yellow.
알라우.
오, 발음 좋은데? How are you?
하우. 같이 가.
My name.
같이 타.
My name.
같이 타.
뭔 소리야, 그거는?
같이 타.
어?
같이 타.
대치타가 뭐야?
<laughs>
대치타가 뭐야?
같이 타.
그 뭐야? 하와이 해봐. How are you?
아니야, 같이 타.
Where are you?
같이 타. 치타.